안녕하세요. 땅쟁이 이창열입니다. 오늘은 토지투자, 토지투자권, 토지, 소액 토지투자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위치는 고양시 덕양구 어, 행주외동, 행주외동에 있습니다. 그 행주산성, 행주대교, 행주대교 딱 지나가는 그 교차로에, 교차로에 인접하고 있습니다. 좀 금액이 크지가 않아서 투자로는 아주 괜찮습니다. 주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이렇게. 지금 뭐 거, 거, 건축 행위는 자연녹지 지역이고 제한, 개발 제한구역이라서 그 행위는 지금 어렵습니다. 행위는 어렵고요. 투자입니다. 무조건 투자. 지금 들어오다 보니까 주택공사에서 토지를 매입한 부분들이 여기 많이 있네요. 뭐 한강 조망권에다 엄청 좋습니다. 여기는 정말로 땅쟁이에 강력 추천합니다. 이백 평입니다. 이백 평. 가격도 괜찮고요. 아주 좋습니다. 자연 녹지지역 개발 제한구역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뭐 행위하는 거는 그렇고 주말 농장으로 쓰시다가 분명히 여기는 뭔가 됩니다. 분명히 됩니다. 소액 투자 딱 좋습니다. 토지는 이런 걸 투자해야 해야지 뭐랄까 재미가 난다 할까, 기분이 좋아진다 할까, 그렇습니다. 땅 모양도 이쁩니다. 자, 저기 바로 저기 차 소리들이 자유로, 자유로에서 바로 들어오는 행주대교 건너는 인터체인지 쪽입니다. 땅쟁이가 강력 추천드립니다. 고양시 덕양구 행주외동 이백 평입니다. 토지 투자, 소액 토지 투자로 딱입니다.
저도 지금 고민 중입니다. 뭐 사실 저도 사고 싶은데 돈이 없네요. <laughs> 강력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하시 부동산 매매 매물 접수받아서 신속 정확하게 처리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땅쟁이 이창열이었습니다. 성공하십시오.